안녕하세요. 헬스조선 전혜영 기자입니다. 요즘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드라마 부부의 세계. 저도 요즘 열심히 본방사수하고 있는데요. 문득 궁금증을 느끼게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장면인데요. 최 회장의 아내는 지선우 부원장을 찾아 어떤 검사를 받게 됩니다. 지선우는 최 회장 아내에게 임질균은 99% 성행위를 통해 전염된다며 사실상 남편의 외도를 인정해주는데요. 최 회장 아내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고 분노에 싸대기를 날립니다. 그런데 정말로 남편이나 아내의 외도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는 검사 방법이 있을까요? 성병 검사로 불리는 STD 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STDPCR 검사로도 불리는 STD 유전자 검사를 통해 성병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Sexually Transmitted Disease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성매개성 질환을 유발하는 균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 방법입니다. 이 STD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다면 대부분 성관계를 통한 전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성관계로 인한 감염이 아니더라도 삽입 없이도 균이 질 내부로 침투하는 상행 감염이나 질 내부의 산성도가 떨어졌을 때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기회 감염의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임질, 클라미디아, 트리코모나스 등 균들은 상행 감염이나 기회 감염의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서 극중 지선우 원장의 말대로 99.9%는 성관계로 인한 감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들 세 균이 양성 반응으로 나왔는데 이전에 음성 반응을 받은 것이 확실하고 한 사람하고만 관계를 해왔다면 상대의 외도 사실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STD 검사에서 나타나는 모든 균들을 성관계를 원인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. 여성들에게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가드넬라균은 원래 여성의 질 내부에 존재하는 상재균인데 컨디션 저하 등으로 질 내부의 산성도가 변하면 균수가 증가하면서 STD 검사에서 양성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 검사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도 할 수 있는데요. 성병으로 인해 증상이 나타난 경우 고름 등에서 분비물을 채취해 STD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증상이 없을 때 정액이나 소변을 채취해 검사한 결과물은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병원에 따라 여성에게만 STD 검사를 진행하는 곳도 있습니다. 성매개성 질환, 성병을 예방하고 싶으시다면 믿음직한 사람하고만 관계를 하는 게 좋습니다만, 만약 활발한 성생활을 하시는 분이라면 1년에 1, 2회 정도 STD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STD 검사는 대부분 의원급 산부인과에서 받을 수 있고 한 달에 한 번 보험 적용가 3만 원으로 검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
만약 분비물 이상이나 가려움증 등 성병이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날 때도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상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